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아리 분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항아리 분양 그러면 어떤 고객님들은 항아리도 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항아리는 드리지 않습니다. 항아리 분양이란 건 고객님들이 저희 집 메주를 주문을 해서 여기에 장 담그기를 해놓고 저희가 관리하고 숙성시켜서 나중에 된장과 간장으로 보내드리는 것을 항아리 분양이라고 합니다. 항아리 분양에는 몫이 있어요. 한 목에 메주 3덩어리. 이 메주 3덩어리를 담았을 때 된장 10kg가 넘어요. 실제로 집에서 담았을 때는 메주를 3.7kg로 만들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가 수고한 대가가 있어서 된장이 10kg가 좀 넘지만 된장 10kg, 그리고 간장은 900ml짜리 4개 아니면 1800ml짜리 2개 이렇게 택배로 붙여드려요. 코로나 이전에는 항아리 분양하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직접 담아보시고 또 장 가르기 할 때 또 직접 해보시고 이렇게 체험비는 받지만 함께 오셔서 저희 여기 숙박도 하시고 그랬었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이제 체험을 현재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걸로 재료가 메주 3개, 숯, 고추, 대나무. 그래서 저희는 어떤 뭐 온나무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황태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주 다양하죠. 그래서 집집마다 다 특색이 있겠지만 저는 가장 기본적인 전통 된장에 충실하자. 그래서 저희 정수생각 된장은 아무것도 넣지 않습니다. 비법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아리 분양 기준으로 메주 3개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씻어서 말려놓은 메주고요. 메주를 차곡차곡 넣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메주 항아리에 이렇게 넣었을 때 많이 넣어야 맛있지 않나 해서 두 분 거를 한꺼번에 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 소금물을 이제 부을 거예요. 소금물은 이렇게 이중으로 얇은 망과 이게 하나, 둘, 세 개로 해서 <laughs> 그리고 네 개네.
네 개, 네 개.
불순물이 없게 그렇게 소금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찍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소금물 깨끗하게 걸르면 찌꺼기가 여기 묻어나죠. 그리고 나중에 이거 장물 건질 때 또 이렇게 망으로 거르기 때문에 간장은 불순물 안 들어가는 간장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숯 고추 띄워드리는 거죠. 고추. 어떤 분들은 또 숯 안 넣기도 하더라고요. 깨끗하게. 근데 이제 저희는 또 숯을 기본이라서 넣어줍니다. 굉장히 쉽죠? 이제 이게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이 이후에는 햇볕과 바람과 자연이 맛을 익혀줍니다. 대나무를 이렇게 넣어주는 이유는 대나무에서도 그 부패를 방지하는 성분이 나오고 또 메주가 위로 떠오르는 거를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저희가 대나무를 이렇게 넣습니다. 우리 동치미 담을 때 대나무 이파리 넣으면 상하지 않게 잘 발효가 되잖아요. 그런 원리고요. 왜 유리 뚜껑을 덮느냐면 옛날에는 뚜껑 열고 뚜껑 닫고 그렇게 해서 뭐 송화가루도 들어가고 그렇게 맛있는 장을 익혔는데 요즘 아시다시피 미세먼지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열지 않고 60일 그대로 숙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한 2주 정도 되면 장물이 조금 달아요. 그러면 그때 남겨둔 소금물 조금 더 리필해 주시면 됩니다. 그 염도를 맞췄기 때문에 옛날 어른들 이렇게 소금 위에다 한 주먹씩 올린 거 저희는 안 합니다. 더 장이 짜질까봐 이대로 잘 숙성되기를 이제 바라고, 항아리 분양 그 된장, 간장 어느 정도의 양인지 저쪽에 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좀 항아리 분양 어떻게 나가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아리 분양 된장은요, 아까 그 메주 3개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더 나오지만 저희가 보내드리는 양이 된장 10kg, 간장 3.6리터, 이거를 이렇게 택배에 해서 이제 내년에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날짜는 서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14만 원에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양이 이제 이 14만 원이라는 이 양이 어느 정도인지, 된장 10kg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이쪽에 된장 가져왔어요. 이 된장 1kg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게 이제 하나에 낱개로 사시기로 하면 하나 2만원이니까 10개면 20만원이죠. 그 다음에 이거 13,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얼마지? 암튼 하나, 둘, 셋, 넷. 25만 2천원어치. 이게 25만 2천원어치의 물건이 된장 항아리 분양으로 이렇게 14만원에 가는 게 항아리 분양입니다. 대용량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도 가격을 좀 저렴하게 드려도 되고 또 꾸준히 단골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아리 분양 항상 계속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스티커 하나하나 다 손으로 붙여요. 그래서 조금 삐뚤빠뚤 한 거 이해해 주시고 된장 색깔 원래 이렇게 갈색 된장인 거 설명해 드렸죠. 이렇게 항아리 분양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국민이 완전한 시골 된장을 먹어보는 그날까지 정수 생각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